자, 오늘은 오랜만에 스테이크를 가지고 왔습니다. 안심 부위 중에서도 헤드 부분을 따로 wrapping해서 모양을 잡은 뒤 냉장시켰던 쇠 안심이고요. 영어로는 muscle-on roast라고 부릅니다. 헤드 부분은 쇠고기 안심이 시작되는 가장 첫 번째 부위이고요. 쇠고기 부위 중에서 가장 부드러워서 어르신 분들도 쉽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최고급 스테이크인 샤토브리앙 스테이크라는 부위를 품고 있는 곳이 바로 안심이죠. 제가 18살에 5성호텔에 입성한 뒤에 두 번째로 일했던 곳이 바로 부처 주방이었는데요. 그때부터 앵거스와 와규, 쇠안심, 랍스터 등의 고가 식재료들에 대한 경험치를 쌓을 수가 있었습니다. 안심을 wrapping해주는 이유는 두께가 일정하고 탄탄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이고, tenderloin은 고깃결과 육질이 부드럽기 때문에 그냥 굽게 되면 살이 벌어지고 모양이 깨지기 쉽기 때문에 wrapping 작업으로 더욱 예쁜 스테이크를 완성시킬 수가 있습니다. 오븐에서 가열할 때 고기의 밑부분에 통풍이 원활해야 아랫부분도 골고루 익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열전도가 좋고 구멍이 있는 구리 석쇠를 깔고 그 위에 tenderloin을 올릴 거고요. 마지막으로는 안심 겉면을 무명실로 묶어서 안심이 벌어지는 것을 최대한 막아주겠습니다. 원래 안심의 헤드 부위에는 모양이 정말 예쁘지 않은데요. 투박함 그 자체거든요. 그렇게 투박했던 헤드 부위는 wrapping 작업을 통해서 균일하고 정돈된 모습을 갖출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온도계 왼쪽이 내부 온도이고요. 16도로 차가운 상태입니다. 이걸 53도까지 끌어올려줄 거고요. 버튼 머쉬룸은 훌륭한 소화제 역할을 해줍니다. 이제 조리를 시작해 볼 텐데 후라이팬에 쿠킹 오일을 두르고 통마늘을 먼저 넣어서 3분의 1만 익힙니다. 이렇게 갈릭 오일을 만든 다음 쇠안심을 넣어서 40초마다 한 번씩 뒤집어주고요. 두 번 뒤집고 나면 버터와 타임을 넣고 basting을 합니다. basting은 겉이 마른 것을 방지하고 속살이 더욱 부드럽고 촉촉하게 해주기 때문인데요. tenderloin과는 정말 잘 맞는 조리법이죠. 지금 제가 보여드린 조리법은 미디움으로 굽는 방식이고, 미디움 레어를 위해서는 basting을 생략하거나 시어링을 짧게 끝낸 다음 내부 온도를 더 낮게 설정하고 basting을 해야 합니다. 옆면도 꼼꼼하게 시어링 해주시면 되고요. 고기를 굽고 난 뒤에는 자색 죽염과 페퍼 홀을 갈아서 뿌려주고요. 쇠안심을 반으로 한번 갈라보겠습니다. 네, 핑크빛에 휩싸인 완벽한 미디움이네요. 사실 안심은 미디움 레어가 가장 맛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인으로서 garlic oil basting을 빼놓을 수는 없었습니다. 쇠안심에서 미디움 레어는 극강의 부드러움을 위한 선택이고요. 난 부드러움도 느끼고 싶지만 씹는 맛도 조금 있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미디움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오븐에서 굽고 나서 흘러나온 육즙과 extra virgin olive oil 그리고 balsamic vinegar를 섞어서 소스를 만듭니다. 포인트는 에멀전이 되지 않게 적당량만 섞어서 육즙과 오일이 분리되어 미세한 방울들로 장관을 이루는 것이 포인트인데요. 지방이 적어서 다소 퍽퍽할 수 있는 안심에 balsamic vinegar로 침샘을 자극하여 밸런스를 맞출 겁니다. 네, 오늘 이렇게 헤드 스테이크를 만들어 봤습니다. 보통 스테이크용으로 쓰는 것은 필레미뇽이나 샤토브리앙인데 같은 안심임에도 불구하고 소외받고 있는 헤드를 가지고 스테이크를 만들어 보고 싶었습니다. 제가 쇠고기 안심을 한 덩어리로 다 샀기 때문에 쇠고기 안심과 관련된 스테이크 영상이 몇 개 더 올라갈 텐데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흥미롭고 이때까지 보지 못했던 스테이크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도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와.